에덴 선남선녀 커플 호석, 지현. 아쉽게도 둘은 최종 커플이 되지 못했는데 굴곡이 많았던 둘 사이에는 사실 놀라운 비밀이 있었다. 아이엔에프피와 이엔티제이인 두 사람. 천생연분 궁합인데 왜 둘은 이어지지 않았을까?
그렇지! 박수!
박수! 감사합니다.
호석, 호석, 호석.
이 발소리는? 야, 이렇게 해주는 거야? 이렇게 해주는 거야? 야, 이상하게 산다. 어. 첫 판부터 장난질이네, 이거 지금? 어?
어, 재밌다.
근데 만약에 지,
둘의 사이는 이렇게 틀어지기 시작했다.
뭐, 남자한테 뭐 이렇게.
결정 방식의 차이로 갈등이 날 수 있다.
그건 왜 그렇게 한 거야? 아니, 여러 가지 다 이게 조합이 좀 살짝 좀 안 맞아서. 어떤 의미였지, 없지?
짝이 뭐가 있어. 모르는 거지, 그건.
아, 그래?
응.
근데 나는 내가 만약에 이렇게 붙여놓은 사람인데 막- 막상 내가 그 사람 때문에 잘 됐는데 갑자기 막 마음이 생기고 이러면 속상할 것 같은데 나중에.
그렇지.
어.
그러니까 아니 이게 이게 현실적인 거라니까.
나는 근데 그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. 사람의 감정은 어차피 그거 아니어도 생길 거였으면 앞으로도 생길, 분명히 그랬을 거고 라고 생각해. 어.
Yes, yes. 맞죠?
이엔티제이의 공격적 언행이 아이엔에프피에겐 상처를 줄 수 있다.
아, 눈물이 핑 돌더라고요. 잘 잤어요?
어? 네.
잘 잤어요의 대답을
안 먹었어?
왜 안 해?
호석 씨가 대답 안 했어.
그죠?
아, 나 커피 탔는데? 커피 먹고 애들 막 그 빵 구워 먹고 이러고 있어요.
나 커피 먹을래.
토스트.
뭔가 찔리나, 지연님?
그 후 각자 다른 사람을 만나 시간을 보내며 서로를 잊은 채 시간을 보내고 있었다. 이엔티제이와 말다툼 시 아이엔에프피는 압박감을 느낄 수 있다.
어.
뭐 당연히 깊은 뭐 이런 건 아니었지만 어쨌든 초반에 커플을 두 번 했잖아.
어. 어.
어, 했는데 뭔가 이제 나연이랑 그다음 데이트를 갔다 오고 뭔가 근데 아무 말 없이 뭔가 이렇게 된 <laughs> 어.
어. 자연스럽게 멀어졌다.
어. 그래서 뭐 이해는 해.
먼저 난 너를 어떻게 이렇게 먼저 내가 멀리한 적은 솔직히 없어. 근데 방배정을 주연이랑 시, 시, 주연이랑 방배정을 하면서 또 주연이랑 또 나랑 또 정이 들었고 주연한테 얘기했을 거야. 나 약 올려? 이렇게 얘기했을 거야. 나 약 올려? 이렇게 얘기했을 거야. 내 방배정 어땠어? 마음에 들어? 이러더라고 지연이가 어제. 그래서 그래서 바로 어?
진짜 하고 싶은 말만 <laughs> 지어놔 저녁에.
이렇게 서로 안 맞는 모습들을 보긴 했지만 이엔티제이와 아이엔에프피는 상대방의 장점들을 인정하면 좋은 사이가 될 수 있다고 한다.
가서 소주 한잔 하자.
최종 선택에서 지현을 선택한 호석. 하지만 지현은 선택하지 않고 MBTI 천생연분 궁합 커플은 이렇게 끝이 났다.
알겠어.
사랑은 성향이 아닌 마음으로 하는 게 맞나 보다.